이차전지 소재 안에서도 좀 이제 차별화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최근 미증시는 좀 삼 분기 호실적을 발표하는 기업들이 많아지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에 반해 국내 증시는 많이 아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견조했던 이차전지 소재주들마저 좀 조정을 보이면서 개별 장세가 더 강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은 가는 종목이 더 가는 만큼 신고가 종목들은 우리가 항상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좀 토대로 오십이 주 신고가 검색기 선정해드린 종목들을 좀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전에 영상을 아직 듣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또 수익맨 유튜브 채널에 이미 올려놨기 때문에 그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수익맨 유튜브 채널 들어오시게 되면 아래에 여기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에다가 영상을 꾸준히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기 주식 초보도 금방 따라하는 이제 신고가 매매, 이 중요한 건 땡땡이다, 요거를 올려놨습니다. 제가 이미 오십이 주 신고가 검색기를 설정하는 방법은 이미 이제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올려놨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제 이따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은 그래도 좀 종목을 선정하는 검색기에 이제 뭐 한두 종목만 뜨는 게 아니라 못해도 이제 뭐 이삼십 개의 종목들이 뜨는데 그 중에서 좀 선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 영상을 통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어차피 영상들을 찍어 올려드릴 때마다 항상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그런 기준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서 내가 이제 종목을 선정하는 그 눈을 좀 더 높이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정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하니까 아직 구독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좋아요와 그리고 댓글 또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 영상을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장을 좀 이제 간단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시장에는 뭐 특별한 시황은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의 이제 시장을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차례 좀 이제 강하게 하락이 나타나서 이천구백 포인트가 찍고 나서 반등이 나와졌죠. 근데 이 반등이 나타날 때도 제가 삼천오십 포인트에서 삼천백 포인트 정도를 단기 저항권이다 라고 이제 어플리케이션 이제 장전 시황 뉴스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결국엔 딱 이제 그 자리에서 걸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자의 장전 시황 뉴스에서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단기 이 박스권 저항 매물대가 지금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경계 매물이 지속적으로 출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결국에는 반등을 하고 나서 이 삼천오십 포인트가 지금 이제 단기 고점이 만들어지고 추세적으로 꺾일 수가 있냐라는 걸 보면은 우선 현재의 추세만 본다라고 하면은 많이 아쉽죠. 지금 요 상태로 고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를 이제 돌파하는 게 굉장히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지금 이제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지금 환율이 이제 한 차례 반등이 나타날 수 있을 만한 지금 구간대 위치에 있죠. 최근에 천이백 원을 살짝 돌파를 했다가 지금 다시금 뭐 천백구십 원, 팔십 원, 칠십 원까지 이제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고 다시금 천백칠십 원대에서 이제 저점을 잡고 반등하는 딱 그 추세의 위치에 있다 보니까 결국에 지금 원달러 환율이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는, 반등이 나타날 수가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가 좀 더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가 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죠. 환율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을 해드리지만 지금 뭐 천백 원대 위치에 있는 거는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하지는 말자. 결국엔 천이백 원을 돌파하는 거는 어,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고, 천이백 원 돌파할 경우에 거기 이제 매물대가 강하기 때문에 거기를 이제 강하게 돌파를 한다 그러면은 천삼백 원, 천사백 원도 갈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원달러 환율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한 차례 조정 나오고 지금 반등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매도도 추가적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부분. 근데 지금 현재의 반등 구간에 위치해 있고 오늘 같은 경우도 약간의 좀 상승이 나와줬지만 외국인들의 매도가 지금 그렇게 강하게 출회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장중 내내 이제 보시게 되면은 선물 같은 경우는 이제 지속적으로 매수해주는, 그리고 오늘 이제 뭐 거래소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등락이 크기는 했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약 한 사백억 정도의 이제 좀 소폭 매수해주는 모습이 나타났다. 그만큼 외국인들의 매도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현재에서는 그래도 쭉 충분히 더 반등 여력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미증시 같은 경우 이제 보시게 되면 다우지수가 굉장히 좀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죠. 물론 다우지수뿐만 아니라 뭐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도 최근에 거의 오 거래일 연속 꾸준한 이제 반등 상승세가 나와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강한 흐름에 이어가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상승이 나타났냐? 결국에는 기업들의 삼 분기 실적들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기업들 실적 발표하는 걸 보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호실적을 발표를 하고 있고, 시장에서 예상한 것보다 현재 기업들의 실적이 좋다 보니까 주가 반등이 나타나는 것도 굉장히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분기까지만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이 분기 때 지속적으로 시장의 우려감으로 작용을 했었던 거는 기업들의 이제 실적이 결국에는 피크 아웃이다. 그래서 삼 분기부터는 실적들이 많이 좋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삼 분기, 사 분기 그리고 내년에도 실적이 많이 부진할 것이다라는 그런 우려감들이 작용을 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그게 일 분기에서 이 분기로 이제 넘어올 때의 그 실적 증가율과 그 다음에 이 분기에서 삼 분기로 넘어갈 때 그 실적 증가율에 좀 이제 차이가 많이 나타나는 칠십 퍼센트 정도 대에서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 대로 이제 줄어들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피크 아웃 우려가 있었던 거지, 결국에는 이제 삼 분기, 사 분기뿐만 아니라 올해뿐만 아니라 지금 내년이 오히려 지금 최대 실적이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까지도 실적은 잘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망치를 본다라고 하면 내년에 사상 최대 전망치가 나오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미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기존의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들, 뭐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그런 우려감들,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감들, 뭐 다양한 우려감들이 존재하고 있었지만 그런 것들을 현재는 다 소화하면서 실적에 대한 지금 호실적이 가시화되는 거에 대한 이제 기대감에 의해서 시장은 좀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좀 이제 아쉬운 부분입니다. 지금 이제 십 년물 국채금리가 상승을 지속적으로 좀 하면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때도 좀 이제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지금 십 년물 국채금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들이 지속적으로 작용을 하죠. 그러면은 보통 이게 decoupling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게 기술주들과 성장주들 같은 경우는 십 년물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게 될 경우는 하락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보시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기존의 전통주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타나주는 반면에 나스닥이랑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약간의 이제 좀 보합을 유지를 하면서 이 상승에 있어서 굉장히 좀 이제 매도 압박을 받고 있다라는 거를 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뭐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죠. 이번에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락이 나타났고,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도 이번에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게 나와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시간외에서 좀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다 보니까 그게 우리 국내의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에 전반적으로 악영향을 끼쳤다라는 거를 좀 우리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표적으로 이제 뭐 에코프로 비엠이나 뭐 엘엔에프나 이런 종목들, 최근에 이차전지 소재 양극재 관련된 종목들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강하게 치고 갔었던 종목이죠. 에코프로 비엠이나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오늘 제 급락이 굉장히 컸습니다. 근데 반면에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강보합권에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 나타났죠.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그리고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로 아래꼬리가 좀 길게 달리면서 반등 추세를 좀 보여주고 이제 마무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마찬가지 이차전지 소재 쪽인데 음극재 관련된 이제 소재 관련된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에서는 오히려 그 기존에 굉장히 강하게 치고 갔었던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엔에프와 같은 이런 종목들은 좀 조정을 보이는 반면, 그래도 이제 상대적으로 상승이 좀 부진했었던 나노신소재는 대주전자 재료와 같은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반등이 나타났다라는 걸 보면은 이차전지 소재 안에서도 좀 이제 차별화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이렇게 그냥 비이성적으로 너무 이게 상식 이상을 벗어나게 되면서 상승이 강하게 나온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십이 주 신고가를 쓰는 종목이다 하더라도 이게 막 몇 달 새에 막 몇 배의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급등주들도 있고, 특히나 엘엔에프와 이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시총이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지금 최근에 이제 보시게 되면 이 상승 각도가 많이 다르다라는 거를 월봉을 보시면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완만한 상승 이 추세가 아니라 최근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급등하는 특히나 이차전지 소재주들이 강세가 나타나고 좀 꺾일 쯤에 갑자기 리비안 이제 테마가 연말에 이제 상장하는 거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불다 보니까 다시금 그 소재주들이 꺾이는 거를 다시 힘을 내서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또 나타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에서는 이렇게 많이 너무 오른 종목들, 우리 상식 이상의 상승이 나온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항상 언제든지 급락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 물론 더 못 간다, 더 간다 뭐 그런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내 기준에 맞게끔 매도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신규 진입하는 입장에서는 오십이 주 신고가라고 해서 무조건 다 보는 게 아니라 이런 종목들은 항상 배제하고 봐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시황은 이 정도까지만 이제 말씀을 해드리고, 그래서 지금 현재에서는 그래도 반등 추세를 좀 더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니까 현재에서 좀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좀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저는 최대 삼천백 포인트까지는 그래도 열려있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영상을 통해서는 제가 이전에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이번 주부터 좀 이제 말씀을 드리기 시작을 했는데 앞으로 이제 꾸준히 진행을 해드릴 거니까 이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플리케이션 우선 들어오시는 방법부터 좀 짧고 굵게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채널에 들어오셔가지고 아래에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영상 아무거나 클릭하셔도 돼요. 지금 이거 이제 영상 딱 클릭을 하시게 되면 지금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더보기를 딱 클릭을 하시면 여기 안드로이드, 아이폰 이렇게 딱 이제 본인 기종에 맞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아니면 어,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에다가 주미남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주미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뭐 방법 해가지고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을 하시고 다운로드를 받으시게 되면 어, 이 어플리케이션이 뜹니다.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이 딱 뜨시면은 어, 이렇게 제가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 검색기 이제 종목 포착이 되는 것들은 제가 여기 미남 분석에서 여기 미남 종목 분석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제가 꾸준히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추천주 같은 경우도 제가 간혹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미남 분석 여기서 이제 확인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실제로 말씀드린 추천주들 같은 경우는 여기 주미남 추천주를 통해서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미남 분석 종목은 없습니다. 이십일 일자에 제가 지금 검색기를 봤는데 어, 지금 현재에서 오늘 뜬 종목들 같은 경우는 마음에 드는 종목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목은 제외를 하고 오히려 이제 추천주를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도 이제 이전에 제가 올려드린 종목들을 좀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좀 해드리려고, 그리고 매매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궁금하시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오늘 영상을 좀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보시게 되면 우선 제가 그 시월 이십일일자 포착 종목을 이제 보시게 되면 제가 어제자 이제 케이씨라는 이제 종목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십일 일에는 케이씨를 이제 말씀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제 이십 일 포착 종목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엔이더블유랑 그 다음에 나노신소재라는 종목을 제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십 일 같은 경우는 나노신소재와 그 다음에 뉴라는 이제 종목을 말씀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세 종목을 오늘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종목들을 포착을 했는지, 지금 검색기 오늘 같은 경우 오늘 우선은 하락하는 종목 수가 좀 더 많았죠. 지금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상승보다 하락하는 종목 수가 훨씬 많았던, 약 두 배 정도 많았던 이제 날이었기 때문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검색기 그렇게 많은 종목이 뜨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상승장일 때는 검색기 좀 더 많이 떠요. 그래서 오십 일 신고가 종목에서 오늘 같은 경우 열한 종목이지만 뭐 삼십 개 이상의 종목들이 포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범위를 좀 더 넓힌 겁니다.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를 쓴 종목들에서만 이제 뜨는 건데, 지금 전 종목 같은 경우는 이거를 수식을 좀 더 변경을 해가지고 제가 좀 더 많이 들 수 있게, 어차피 저는 하루에 종목을 보는 게 그 삼백억 이상 터진 종목들은 웬만해선 다 보다 보니까 검색기에 뭐 종목들이 많이 뜬다 해서 저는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제 제가 일부러 좀 이제 범위를 좀 확대해가지고 더 많은 종목들이 뜰 수 있게끔 이제 설정을 한 건데, 오십이 주 신고가와 그리고 바로 전 한 삼 퍼센트 정도 이제 이, 삼 퍼센트 정도 못 미치는 그런 종목들이 이제 좀 포착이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현재에 우선은 제가 이전에 어, 말씀드린 것들이 이제 보시게 되면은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 우선 이제 보도록 할게요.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종목을 이렇게 딱 검색에 포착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일봉만 보실 게 아니라, 그리고 또는 분봉만 보실 게 아니라 우리가 주봉이나 월봉 정도는 못해도 봐야 되는데, 제가 항상 뭐 이제 월봉에서는 우리가 매물대를, 월봉에서는 매물대를 이제 확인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주봉상에서는, 주봉상에서는 이제 우리가 추세를 확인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 이제 좀 이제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다. 이게 좀 더 자세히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제 분봉에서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지지와 저항을 이제 여기서 일봉에서는 이제 단기 지지와 저항을 좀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확인을 하면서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추세를 확인하는 건 이제 주봉을 통해서, 월봉에서는 이제 매물대, 이동평균선에 대한 이제 매물대와 가격 차트, 그 주가 캔들에 대한 매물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우선 이제 일봉, 주봉, 월봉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 이제 월봉을 보시게 되면은, 자, 우리가 매물대를 돌파를 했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게 거래량이 터진 캔들에서 시가와 종가 자리가 가장 강한 지지 또는 저항 자리인 겁니다. 근데 지금 주가를 보시게 되면 상승 이후에 눌림목이 나타났죠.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에 지금 시가 종가가 딱 겹쳐져 있는 강한 매물대가 위치해 있는 게 딱 여기인데, 지금 현재에서 이 아래에 주가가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계속 매도 압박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이 장대 양봉에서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에 물려있는 투자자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상승이 나오고 또는 본전이 된다, 약수익으로 이제 좀 전환이 된다라고 하면은 매도가 나와줄 수가 있어요. 충분히. 그것도 시장가 매도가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계속 매도 압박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거래량이 발생한 캔들은 항상 앞에 위치에 있다라고 하면은 거기는 강한 매물대다라는 걸 우선은 확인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몸통상으로 지금 이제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물론 오늘이 좀 추가 살짝 조정이 나와줘가지고 지금 월봉 캔들이 아직 만들어지지는 않았죠. 지금 시월 캔들이 만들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이십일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어 다음 주까지 이제 이어지고 나서 이제 캔들이 완성이 될 텐데, 현재의 지금 진행 중 상황으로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몸통 기준으로는, 종가 기준으로는 현재 돌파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를 매물대를 소화를 해가고 있구나. 거래량 같은 경우도 이전에 이런 모습이 아니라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죠. 점진적으로 이렇게 좀 증가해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우리가 충분히 좀 긍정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좀 참고를 해보실 게 이차 전지에 이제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다들 아시겠지만 에코프로 비엠이나 아니면 엘엔에프와 같은 이런 이제 좀 양극재 관련된 양극재 소재 관련주들만 좀 강했지, 오히려 음극재 관련해서는 대주전자 재료만 강했어요. 그죠? 근데 지금 음극재 관련해서 대주전자 재료뿐만 아니라 나노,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도 충분히 성장성이, 물론 지금 당장 실적이 안 잡히는 거는 있죠. 근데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음극재 관련해서 이 대주전자 재료만 가라 그런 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도 오히려 덜 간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일봉에서도 이제 보시게 되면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면서 그냥 급등 종목이 아니죠. 이게 더 좋은 겁니다. 급등 종목이 아니라 이렇게 굴곡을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이 추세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그렇게 되면은 이 상승을 할 때 그리고 하락이 나타날 때 이런 앞에 대한 이제 매물들의 그 물량들이 나옵니다. 상승하고 나서 상승할 때 이제 어, 더 가겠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매도하지 않다가 이렇게 일봉상에서 살짝 꺾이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에서는 여기 이제 본전 또는 약수익으로 전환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어 하면서 오히려 공포 심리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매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구간들이 물량을 털거나 또는 소화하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이 나오고 고점 신고가를 어, 경신을 하는 이제 모습이 거의 이제 나타나는 상황이고, 종가 복구, 종가상으로 이제 본다라고 하면 월봉상 매물대 돌파했고 일봉상 추세를 상승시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어제 하락, 오늘 하락이 나왔는데 오늘자의 아래꼬리가 길게 달렸습니다. 이거는 오히려 저는 좋은 신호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보게 된다라고 하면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수급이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기관들의 수급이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렇게 크게 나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드리지만 외국인들 같은 경우 어차피 단타꾼들이에요. 얘네들은 오늘 들어왔다 내일 나갈 수 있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우리나라를 이제 약간의 좀 비하해서 말을 한다라고 하면은 약간 에이티엠기로 생각을 하는 주체가 바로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어, 외국인들이 단타꾼들이다, 그냥 딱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기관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진득하게 들어올 수 있죠. 물론 금융투자와 투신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성향이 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기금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번 매수가 이제 좀 집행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좀 진득하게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연기금과 투신이 같이 매수가 들어오면은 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수급주로 우리가 판단을 해가지고 끌고 가는 종목으로 좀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우선 지금 현재에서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기관들의 그렇게 강한 매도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인 만큼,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수급이 개선이 됐었던 만큼 오히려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도 고점에서 지금 물량을 사면서 올린 것들은 외국인과 기관들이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뭐 이제 리비안 쪽들이 조정이 나타나고 테슬라 영향을 좀 받아가지고 이차전지 소재주들이 좀 조정이 나오고는 있지만 오히려 이런 종목들이 좀 치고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최근에 종목들을 좀 보시게 되면은 펄어비스나 아니면은 이제 뭐 서울옥션 이런 종목들, 대부분의 종목들 다 마찬가지기는 한데 속임수들이 많습니다. 장중에 급등을 쭉 시켜가지고 주가를 쭉 끌어올린 다음에 이제 장 마감 가까워지면 오후장으로 넘어가면서 장 마감 가까워지면서 오히려 주가가 거래량 없이 빌빌빌빌 조정이 나와주게 되면서 윗꼬리가 길게 달리는 그런 캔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서울옥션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게 지금 앞전에서 이제 이런 구간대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제 장대 양봉으로 마무리했다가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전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제 상승하고 나서 결국에는 이제 좀 추가적으로 약세가 나타나게 되면서 윗꼬리가 좀 달리고 마무리가 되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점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거래량들이 터지게 되면서 힘을 내다 보니까 이제 이 급락폭이 굉장히 강해지는 이런 속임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서 내일 또 당장 급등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요. 엔에이치엔벅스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날 화요일 같은 경우도 이제 분봉 캔들을 한번 봐보세요. 분봉 캔들을 보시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오전장에 강하게 이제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조정이 오후장으로 넘어가면서 거래량도 없습니다. 거래량도 없이 이제 조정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 날에 상한가로 밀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윗꼬리가 달리고 나서 속임수 나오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켜버리는 모습들. 펄어비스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굉장히 악덕 같은 악덕인 <laughs> 종목입니다. 지금 이제 월요일 같은 경우도 이제 오히려 추세가 딱 여기까지만 본다라고 하면은 고점에서 이제 밀리는, 그죠? 전고점에서 이제 물량을 오히려 이제 이 경계 매물로 인해 가지고 물량이 밀리는 모습들이 나타나주게 되면서 이 캔들이 좀 꺾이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에 오히려 지금 이 음봉을 감싸는 양봉 캔들이 나와버렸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양봉이 나오고 나서 어 이렇게 또 돌파를 하나 싶은데 그 다음날에 신고가 쓰고 나서 분봉을 보시게 되면은 신고가 쓰고 나서 바로 꼬꾸라집니다. 그래가지고 거래량도 없는데 그냥 꼬꾸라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어제까지의 이제 캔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깨지는 캔들이죠. 깨지는 캔들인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또 신고가를 쓰면서 십이 퍼센트 급등을 시켜버리는, 그래서 최근에 시장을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윗꼬리 전문 캔들이 굉장히 많이 출현을 하고 있고, 분봉상에서 장대 음봉이 너무 많이 나타나는 굉장히 쉽지 않은 장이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속임수가 굉장히 많은 장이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에 오히려 이제 좀 조정이 나온 그런 종목들에서 좀 반등이 충분히 나타날 수 있는, 그래서 최근에 시장을 본다라고 하면 차라리 음봉에서 잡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양봉에서 잡는 게 아니라 최근에 거래대금이 이제 발생을 하면서 추세가 살아있는 것들에서 음봉으로 좀 이제 전환이 살짝의 거래량 없이 조정 나오는 것들을 그 눌림목에서 차라리 잡는 게 추세 전환 그 반등 나올 때 먹고 나오는 그런 식의 전략도 최근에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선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도 우선은 아직까지는 더 살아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추세도 아직은 죽지 않았다. 지금은 딱 눌림 구간이지만 굴곡을 그리면서 이제 추세를 이어가기 때문에 현재 이 상승 추세는 살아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제자에 말씀을 드렸던 게 엔이더블유였습니다. 그래서 NEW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날이었죠, 요날. 자, 요날까지만 딱 보시면은, 자, 지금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하고 나서 지금 거래량이 동반이 돼서 지금 상승이 나왔죠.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결국에는 이 앞전에서 여기 거래량입니다. 여기 거래량 거래대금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은 똑같죠. 지금 거래량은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여기서 더 많이 터졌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선을 딱 그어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거래대금보다 지금 더 많이 터졌죠. 그리고 거래량 같은 경우는 오히려 비슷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주가 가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거래량 같은 경우는 얼마나 거래가 되는지, 매수와 매도가 얼마나 거래가 됐는지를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그 수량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건데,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그 수량의 이제 금액을 현재의 주가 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뭐 백 주가 터졌으면은 백사십구만 오천 원에 이제 거래대금이 증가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그 주가 가격에 따라서 이제 거래대금이 달라지는 거예요. 거래량은 같다 하더라도 이제 거래대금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거래량을 확인하는 것보다는 거래대금을 보면서 이제 돈이 얼마나 들어왔구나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NEW 뉴 같은 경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장대 음봉이 나타났던 이 고점을 돌파를 할 때에 거래량 거래대금이 같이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 거래대금이 지금 이 전에 발생했었던 이 매물 그 이상의 거래대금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는 물량을 소화를 했다라는 걸 좀 확인하실 수가 있고, 소화를 하는 걸 우리가 좀 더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그 다음날 캔들 딱 한 번 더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다음날 캔들을 보시게 되면 오히려 지지 안착을 했죠. 지금 이제 전고점에 선을 딱 그어보시게 되면은 결국에 이 자리를 돌파를 하고 나서 그 다음 캔들에서 바로 안착하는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확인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캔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날에 수급이 붙는다, 분봉에서 수급이 붙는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 수급이 붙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제자의 분봉입니다. 월봉상 이제 보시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방금 나노신소재를 봤던 것처럼 결국에는 지금 이제 몸통 기준으로 봤을 때는 돌파를 하면서 추세가 꺾이는, 위로 전환이 되는 그런 이제 구간대에 위치해 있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제 봤을 때에도 어느 정도 충분한 눌림 이후에 지금 거래량이 대폭 이제 증가를 하면서 추세가 반전이 되는 것, 그리고 매물대도 돌파를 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누가 뉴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매물이 없었다라는 거를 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봉 캔들로 봤을 때 어제자 이제 바로 급등이 나와가지고 이거를 공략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고점 기준으로 이십일 퍼센트의 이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공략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좋은 결과를 내셨을 텐데, 결국에 이런 이제 급등주들이 나오는 거는 이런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들에서 이제 이런 종목들이 나온다라는 거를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해드렸던 게 이제 오늘자죠. 오늘 이제 한 종목밖에 말씀을 드리지 않았었는데 지금 케이씨 같은 이제 종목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케이씨 이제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이것도 어 지금 아직까지는 죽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의 이제 저점 제가 데드라인을 잡아드렸던 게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삼천삼백오십 원 딱 그 라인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를 말씀을 해드렸는데 결국에는 오늘 딱 저점을 잡은 게 지금 보시게 되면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래 꼬리가 달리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오늘 장중에도 내내 거래량은 없었습니다. 지금 분봉입니다. 분봉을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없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여기 앞전에 들어온 사람이 지금 이 수급은 저는 살아있다라고 보여져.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 일봉이나 월봉을 좀 보시게 되면은 이 앞에 강한 매물대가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봉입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에도 캔들이 굉장히 밀집되어 있죠. 여기가 가장 많은 투자자분들이 물리는 자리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 강한 매물대를 이 장대 양봉으로, 물론 급등주이기 때문에 눌림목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눌림목에서도 이런 데드라인을, 그러니까 손절가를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충분히 더 볼 수가 있습니다. 추세가 살아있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붙는 상황에서 테마가 빠르게 순환매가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케이씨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아이씨 전력반도체 쪽으로 새로운 테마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인데, 오히려 이게 이차전지 뭐 소재주들이 좀 조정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최근까지 강했던 뭐 리비안 쪽이 뭐 조정이 나오거나 그러면 그쪽에 대한 수급들이 다른 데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수급받고 있는 거는 이제 뭐 비트코인 쪽이나 아니면 이제 원전 관련된 쪽들, 테마 쪽들이 이제 좀 수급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종목들 새롭게 이제 좀 신생아 테마 같은 경우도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하면 대장입니다, 케이씨가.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하면은 수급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이런 것들은 좀 더 지켜볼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봉뿐만 아니라 월봉상으로도 이제 보시게 되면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에도 지금 방금에 우리가 나노신소재나 뭐 뉴라는 이제 종목과 마찬가지죠. 지금 월봉상으로 봤을 때에도 지금 이런 종가 기준, 그러니까 몸통 기준으로 거래량이 터진, 그러니까 매물대를 지금은 돌파를 하는, 돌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수급이 살아있고 그 다음에 추세가 살아있고, 오늘같이 시장이 조정이 살짝 나오는 가운데에서 거래량 없이 조정 나온 거는 데드라인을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는 우리가 좀 더 지켜볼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해드리면, 우선은 제가 이제 꾸준히 여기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올려드릴 거니까 오십이 주 신고가 포착되는 이제 검색기 포착되는 거, 뭐 나는 이제 뭐 삼십 개, 사십 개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선별하는 거, 뭐 한두 종목 선별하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어플리케이션 이제 설치를 하셔가지고 제가 올려드리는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다, 나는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검색기 스스로 이제 설정하셔가지고 이거 설정하는 건 어플리케이션을 제가 여기다가 올려놨습니다. 이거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어플리케이션 딱 들어오시게 되면은 아무거나 클릭하셔도 되거든요. 제가 이미 상단에다가 올려놨기 때문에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여기 오십이 주 검색기 설정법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을 하시면은 물론 키움 기준이기는 합니다. 근데 제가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놨으니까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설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여기까지 말씀을 해드리면은 제가 종목들을 좀 선정을 하는 게 대부분 다 이제 뭐 확인하는 게 비슷하죠. 우선은 월봉상에서 매물대를 확인을 하고 종가 기준으로 매물대를 확인을 해야 된다. 종가 기준으로 이제 매물대 확인을 하셔야 되고, 주봉상에 이제 좀 추세는 대부분 이제 월봉상에서 이렇게 매물대와 그리고 일봉상에 어느 정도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방금 이제 주봉상을 보지는 않았지만 주봉상의 추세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의 단기적인 지지와 저항 이 정도를 좀 확인을 하시면서 타점을 잡는 데를 우리가 눈여겨보면서 자리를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제가 꾸준히 영상들 찍어서 올려드릴 거니까 오늘 구독 아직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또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 좋아요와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